그 다음에 좀 재수없는 뼈 때리는 말 좀 할게요. 아까 전업 트레이더를 꿈꾸고 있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밤에 퇴근해서 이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실력이 늘까요? 이제 그 질문 해주셨는데 답변 드리면, 제가 예전에 저도 회사원이었어요. 저도 회사원이었고 회사 다닐 때 저는 이제 프로그래머로, 어, 엔지니어로 회사를 다녔는데 그때 뭐 나쁘지 않았어요. 대기업, 대기업이었고 연봉도 한 육천만 원 됐고 나쁘지 않은, 않았는데 맨날 이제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동기랑 회사 앞에 이제 커피를 마시고 카페를 가면서 맨날 이런 얘기 했거든요. 동기랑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같이 주식을 했어요. 주식하는데 동기가 그러는 거예요. 자기 꿈이, 어, 자기 꿈이 전업 투자자다. 그래서 주식으로 돈 많이 벌어서 회사 나와가지고 딱 뭐냐면 아침에 쓰레빠에 반바지 신고 딱 카페에 나가서 아홉 시부터 딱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딱 두 시간만 노트북으로 딱 유하게 편하게 커피 마시면서, 어, 주식 매매하고 딱 이때 오전 장만 딱 재미 보고 그 다음에 퇴근해가지고 집에서나 아니면 자기 여가 시간을 즐기면서 이런 편한 삶을 사는 게 꿈이다 라고 이야기를 그 동기가 했었거든요. 듣자마자 와, 대박이다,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막 했는데 막상 전업 투자를 해보니까 물론 이제 꿈에 그리던 전업 투자를 하게 됐고 뭐 제가 원했던 수익보다 훨씬 많이 벌고 있어요. 저는 뭐 일 년에 한 뭐 이, 삼억만 벌면 진짜 더할 나위 없겠다라고 이제 그때 목표를 잡았는데 지금은 일 년이 아니라 사실 한 달에 이, 삼억씩 이상은 벌고 있으니까 그 이상은 버니까 너무 좋은데 돈 많이 번다고 좋은 건 아니고 근데 하루 일상이 그래요. 저는 아침에 이제 요즘 여덟, 아홉 시쯤 일어나는데 눈 뜨면 각을 물고 컴퓨터 방으로 와가지고 일단 책상에 앉아요. 여덟, 아홉 시에. 그래서 다음날 자기 전까지 보통 이제 두세 시에 자거든요. 자거든요. 차트 계속 보고 있어요. 차트 계속. 그 우아하지 않습니다. 전업 투자자 그렇게 편하게 일 안 해요. 근데 지금이야, 지금이야 새벽 두세 시에 자서 여덟 시, 아홉 시에 일어나니까 그래도 한 여섯 시간 자잖아요. 지금이야 여섯 시간 자는데 옛날에는 꿈도 못 꿨어요. 옛날에는 진짜 두 시간, 세 시간씩 잤어요. 이렇게 이 년 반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 년 반을. 두 시간, 세 시간씩. 이 두 시간, 세 시간도 규칙적으로 자면 좋거든요. 규칙적으로 자는 게 아니라 잘 수 있을 때 어느 날은 새벽 세 시에, 어느 날은 아침 아홉 시에, 어느 날은 오후 한 시에, 어느 날은 저녁 여섯 시에 그냥 잘 수 있을 때 자는 거예요. 잘 수 있을 때는 뭐냐면 내가 여기서 롱을 탔는데 쭉 잘 올라가고 있어. 아, 이 정도면 안정권이다. 알람 걸고 자도 되겠다. 딱 그때 잠깐 자는 거예요. 쪽잠. 근데 그렇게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의 피로감이 어떤지. 하루 두세 시간씩 자는 거 일주일만 해보세요. 피로감이 어떤지. 진짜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성공합니다. 다른 거 없어요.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 아까 물어보셨잖아요. 어떻게 공부하고 차트를 몇 시간을 봐야 되냐고. 어떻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많이 봐야 돼요. 저 회사 다닐 때 여섯 시에 퇴근해서 집에 오면 이제 여섯 시 반인데 이러면 도시락 싸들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다음날 새벽 네 시, 다섯 시까지 항상 차트 보다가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자고 출근했었거든요. 이래서 이제 수익을 많이 봐서 전업 투자를 도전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미안한데 뭔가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왕도가 없습니다. 비법도 없고 그냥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나마, 그나마 빠른, 빠른 성취법이라고 하면은 뭐 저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선택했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이론을 선택하시든 좋아요. 어쨌든, 어, 일단 차트 테크니컬 분석할 수 있는, 티에이 분석할 수 있는 책을 하나 사서 편하게 읽고, 정독해서 외울 필요 없어요. 편하게 읽고 차트를, 비트코인 차트를 킨 다음에 내가 공부했던 것 중에 기억나는 것들을 대입해 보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해 보세요. 그렇게 되는지, 어, 안 되면 대입이 잘못된 거거든요. 계속 이걸 반복하세요. 차, 책 보고 대입해보고 책 보고 대입해보고 대입해보고 실전으로 차트를 오래 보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차트를 어느 정도 눈에 봐서 읽혔으면 실전 매매를 소액이라도, 매매 안 해보면 이게 어떤 느낌인지 모르거든요. 소액으로 계속 해보시는 것밖에 없고, 그렇게 하루에 두 시간씩 자가며 이 년이란 시간을 준비했는데도 성공을 못했다라고 하면 저 찾아오세요. 하루 두 시간씩 자고 이 년 하면 성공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제 지인들한테 특히 팩폭 날릴 때 하는 말인데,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고등학교 삼 년, 뭐 대학교 사 년, 그다음에 취업준비 이 년 하면요. 몇 년이에요? 십이 년에 십육 년에 십팔 년이거든요. 거의 이십 년이랑 가까운 세월을 준비를 해서 사회에 나와서 네가 받고 있는 연봉 사천오백이 너의 가치다. 기분 족같지만 이게 팩트입니다. 진짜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너는 일 년에 막 이, 삼억씩 벌길 바라면서 왜 십팔 년은커녕 십팔 개월도 왜 투자 안 하냐. 십팔 개월은 목숨 걸어봐야 되지 않겠니? 십팔 년은 못할 만큼? 못하더라도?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왜 성공 못하고 있는지에 대한 답이 나와요.